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면서 목요일 아침 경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사 장. 찬송가 삼백구십사 장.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찬송가 삼백구십사 장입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coughs> 힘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복된 생명 연장 허락하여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의 연장 허락하여 주신 귀한 은혜, 귀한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계획을 순종하며 은혜 안에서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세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늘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머리 숙였습니다. 말씀 허락하여 주실 때에 은혜 가운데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말씀 오늘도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감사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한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떨칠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아멘. 이 세기경 소아시아 서머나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캅은 노년에 그 로마 당국에 체포되어 배교를 강요받게 됩니다. 그 당시 로마, 로마 총독이 그에게 강요하며 말합니다. 가이사, 이 가이사를 주 로드라고 하고 그리스도를 욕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그러자 폴리캅이 담대히 대답합니다. 지난 팔십육 년간 나는 그리스도를 섬겨왔다. 그분은 나에게 한 번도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내가 어찌 나의 왕, 나의 구원자를 모독할 수 있느냐. 그는 결국 순교를 당했지만 세상의 권력과 죽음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신함으로 영원한 승리를 얻게 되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보시면 예수님은 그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의 비밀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제시하고 계십니다. 먼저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세요. 보시면 이 박해 속에서 요구되는 제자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고 있는 관계로 이런저런 일들이 참 많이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일들, 일들 가운데 우리 때로는 내가 예수님 믿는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숨겨야 될 때가 종종 있는 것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어쩔 수 없는 상황, 정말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라고 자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분명히 나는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이기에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그런 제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는 제자의 자세, 과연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 이 복음이 세상의 반대와 박해를 만날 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바로 그런 태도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지혜는 상황을 분별하고 위험을 피할 줄 아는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순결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의 순수성과 신앙의 진실함을 잃지 않는 결연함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모함과 박해 속에서 요구되는 제자의 자세는 바로 지혜와 순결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붙잡고 사역해야 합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권력자 앞에 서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하시는 이 성령님께서 우리가 할 말을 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순결을 지키고 하나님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자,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구원을 약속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제자가 스승보다 나을 수 없듯이 스승 되신 예수님이 미움을 받으셨다면 우리 역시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역시 고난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두 팔 벌려 맞아주시는 구원의 시간이 있음을 잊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음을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세상 많은 것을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에 우리는 모든 세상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삼십일 절에 반복돼서 말씀 나오는 것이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담대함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결국 모든 진실을 드러내시고 이 박해를 승리로, 모함을 승리로 바꾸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이십칠 절 말씀 보세요. 어둠 속에서 들은 진리를 세상 앞에서 담대히 선포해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몸을 해칠 수는 있어도 우리의 영혼은 결코 해할 수 없습니다. 담대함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서 기인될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참새보다 훨씬 귀한 우리를 하나님이 왜 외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섬세하, 섬세하신 돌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두려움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우리 의지할 수 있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음을 꼭 기억하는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속에 원치 않는 상황으로 인해서 속상함과 안타까움이 있습니까? 그때 여러분 십자가 바라보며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시니 결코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겠다라는 다윗의 고백이 바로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보시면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공개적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신앙, 성도의 신앙은 언제 분별될 수 있습니까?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고자 우리의 삶을, 삶의 모습을 취하느냐? 바로 박해의 순간에 제자의 진짜 믿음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실 말씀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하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시인하다라는 말씀은 단순히 고백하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삶에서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 바로 그것을 시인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기독교 신앙이 비판받고 조롱받는 시대에도 우리가 담대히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때에 우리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상급과 연결되는 믿음의 복입니다. 반대로 사람들 시선 때문에, 사람들 말 때문에 바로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 부인하게 된다면 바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인하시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된 제자는 죽음보다 크신 주님을 신뢰하며 그 사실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함의 비밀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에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에 내가 드리는 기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를 통해 반드시 응답하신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무엇보다 귀히 여기시는 주님을, 주님의 돌보심을 신뢰하면서 세상의 한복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모든 것으로 고백하는 담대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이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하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영원한 승리와 상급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의 비밀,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 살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밟는 모든 땅, 우리가 행하는 모든 <clears throat> 행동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나오는 모든 행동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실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세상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눈치 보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기도의 자리를 향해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 두려워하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모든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 뜻이 아니면 기다릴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약한 마귀 일절 틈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성령님의 강권하신 은혜, 성령님의 강권하신 역사하심을 오늘도 눈으로 목도하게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도 순종하는 귀한 성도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김대령 집사님 녹내장 수술 후유증 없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김대령 집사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요청합니다. 계속 기도하실 때에 우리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로 거듭나게 될 수 있도록 교회 위해서 여러분 또한 기도를 요청합니다. 원하시는 자리에서 원하시는 시간만큼 열심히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